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와의 치열한 경기에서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극적인 무승부에 기여하였다. 맨시티는 세계 최고의 팀 중 하나로 꼽히지만 손흥민은 경기 후에 이것이 축구다. 가끔 이런 일이 일어난다 고 말하며 자랑스러운 팀원들에 대한 찬사를 보냈다. 토트넘은 사 일에 열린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십사 라운드에서 맨시티와 삼에서 삼으로 비겼다. 전반 육 분에 선제골을 넣은 손흥민은 백삼십칠 초 뒤 자책골을 내주는 아쉬운 상황도 있었지만 팀이 일에서 이로 뒤진 후반 이십사 분에는 지오바니 로셀소에게 정확한 패스로 도움을 주었다. 경기가 끝나기 전에는 잭 그릴리시에게 추가골을 내주며 토트넘은 후반 사십오 분에 데얀 쿨루셉스키의 헤딩 동점골로 극적인 무승부를 이뤄냈다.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었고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. 할 수 있다고 믿었고 우리 팀이 정말 자랑스럽다 고 말했다. 자책골 상황에 대해서는 이것이 축구다. 가끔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 며 팀을 위해 최선을 다했으나 제대로 반응하지 못했다. 하지만 맨시티를 상대로 골을 넣어 기쁘다 고 소감을 전했다. 손흥민은 맨시티와의 무승부로 팀에 큰 도움을 주었고 한 경기에서 한 골 일 도움의 자책골까지 기록한 것은 이피엘 역사상 다섯 번째로 기록되었다. 이천팔 년에는 케빈 데이비스가 아스톤빌라전에서 이러한 기록을 달성한 후 웨인 루니, 가레스 베일, 제이콥 램지가 이를 이어받았다. 손흥민은 이 같은 기록을 통해 뛰어난 개인 기술과 팀에 대한 헌신으로 주목받고 있다.